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회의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조회라는 거는 우리 콤보 상자가 됐든 목록 상자를 이용하는 거예요. 우리 콤보 상자, 목록 상자 여기다가 우리가 사용할 그 값을 미리 지정한 다음에 입력할 때 지정한 값 중에서 이제 하나를 선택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조회라고 합니다. 그때 지금 여기 보니까 거래처라는 이 테이블이 있죠. 여기서 이제 거래처명을 입력할 때 여기다가 사람이 직접 입력하게 만들어 버리면 오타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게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이 중에서 이제 사용자들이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이제 입력할 수 있겠죠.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조회라고 해요. 이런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만들어 줄 때 그때 이제 테이블이 됐든 쿼리가 됐든 그런 걸 이용해서도 우리가 만들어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사용자가 직접 값을 입력해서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만들어서 입력을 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테이블이 됐든 쿼리가 됐든 사용자가 직접 값을 입력해서 콤보 상자, 목록 상자에 데이터 원본을 이제 지정할 수 있더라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때 이제 이런 상자를 만들 때 이제 데이터 형식이 뭐냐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다르게 표시가 돼요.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터 형식이 yes, no일 때는 지금처럼 확인란이다, 텍스트 상자다, 콤보 상자다 해서 이 세 가지 중에 이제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지금처럼 이렇게 짧은 텍스트가 됐든 숫자가 됐든 그런 데이터 형식에서는 우리가 텍스트 상자다, 목록 상자다, 콤보 상자다 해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가 선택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는 입력할 그런 데이터들이 제한되어 있을 때 우리가 유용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이런 콤보 상자가 됐든 목록 상자가 됐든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사용자 이름을 가지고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안 되겠죠. 왜? 사람들마다 이름이 다 다르니까. 입력할 데이터가 제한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런 걸 할 때는 지금처럼 거래처 명이 됐든 아니면 우리 부서명 같은 거. 우리 회사의 부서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부서명 같은 거 입력하거나 아니면 학교다 그랬을 때 이제 학과 같은 거, 학과 데이터, 학과도 학교에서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입력할 데이터가 제한되어 있을 경우에 우리가 이 조회라는 걸 이제 유용하게 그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숫자다, yes, no다, 짧은 텍스트다 해서 이런 형식에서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른 형식에서는 쓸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이런 거 아예 못 만들더라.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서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더라라는 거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. 이런 게 조회예요.